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즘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성인 ADHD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성인 ADHD 요즘 이 얘기들 하시는데 도대체 성인 ADHD는 누구고 뭐 어떤 건가요?
직장인들 분들 중에 집중이 안 된다.
음,
내가 혹시 성인 ADHD가 아닌가 싶다 해서 많이들 오십니다.
음, 음,
집중력이 떨어지는 진단, 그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성인 ADHD보다 사실 훨씬 더 많은 거는 우울증.
음,
우울증일 때 집중력이 엄청 떨어져요.
음,
그래서 성적도 떨어지고 일의 능률도 떨어지고. 두 번째가 불안증. 이렇게 막 불안초조하고 공황장애 막 심해지고 이제 강박증상 막 있고 이럴 때 그 집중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오늘 주제인 성인 ADHD가 바로 집중력이 떨어지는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소아 ADHD에서 뭐 어른 되면 괜찮아져 라고 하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오해이죠. 사방팔방 돌아다니고 이랬던 아이가 앉아는 있지만 점점 학교 생활을 못하게 되고 이러는 것들이 실제로 60%까지는 성인까지도 이어지기도 하거든요. 증세의 정도가 변할 뿐이지 이렇게 나도 모르게 성인이 돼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 계속 내가 문제를 일으켰던 것들이 ADHD의 증상으로 인해서 계속 동반이 됐구나 싶을 수도 있는 거죠.
ADHD가 회복이 되지 않고 이제 성인이 돼서 그 증세가 계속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냐면요. 이렇게 운전하면서 되게 굉장히 위험하게 운전하는 거, 그런 분들 많고요. 그다음에 술, 담배 이런 거 이렇게 좀 조절하기 어렵고, 그다음에 대인관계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경우가 조금 잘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격해요. 여자친구를 사귀어도 굉장히 격하게 뜨겁게 사랑하고 또 금방 헤어지고 되게 충동적으로 이렇게 대인관계를 하는 경우가 있다든지, 직장에서는 과제, 업무를 제 시간에 마감 시간에 맞추지를 못해요. 꼭 마감 시간보다 1시간 늦게 내고 하루 늦게 내고, 이게 시간 관리 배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리정돈, 이 주변에 이 책이 이렇게 정리정돈 돼 있는 법이 없어요. 다 엄청 흩어져 있고 뭘 하나 찾으려면 한참 걸리고 이러는 게 이제 성인 ADHD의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성인 ADHD도 두 갈래가 있다고 생각돼요. 첫 번째는 이제 조용한 성인 ADHD, 두 번째로는 이제 충동성 과잉 행동형 성인 ADHD.
음, 음,
정해진 시간에 일을 끝내지 못해요. 뭔가 물건이나 약속을 깜빡깜빡해요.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걸로 오시는 분 한 부류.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충동성이 문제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또 많아요.
음,
그래서 술, 담배, 성적인 욕구 이런 것들의 조절을 어려움 때문에, 뭐 도박 이런 문제들 때문에 오시는 분들 중 상당수도 이제 성인 ADHD 범주에 들어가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매스컴에서 분노 조절 장애 혹은 충동 조절 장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간혹 가다 보면 이제 틱 장애라고 하는 소위 소리를 내거나 움직이는 이런 경우들도 이 ADHD와 같이 동반이 되기도 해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왔는데 알고 봤더니 대부분 ADHD가 같이 있더라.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기도 하죠.
게임 중독이신 분들 중에도 ADHD가 꽤 있으시거든요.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 도박도 마찬가지고 행위 중독이 있는 분들 중에 검사해보면 ADHD인 분들도 꽤 있어서 약을 드시면 그런 게 정말 많이 좋아지시기도 해요.
게임을 많이 하면 ADHD 가능성이 높은 건 맞는데 이 프로게이머하고 그냥 ADHD인 사람이 게임을 하는 건 좀 질적으로 달라요.
전혀 다르죠.
네, 네,
프로게이머는 게임을 엄청 잘하거든요.
네,
오랫동안 게임에 집중해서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한 사람들인데 체계화돼 있고,
체계화돼 있고
네,
근데 그냥 <laughs> ADHD는 게임을 잘 못해요. 이런 말은 죄송하지만 게임을 좋아는 할 수 있는데 잘하진 못해요.
네, 네,
왜냐하면 게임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멀티태스킹을 해야 되거든요.
집중한.
ADHD는 그런 기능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어렸을 때는 단순 주의력이 떨어져요. 청각 주의력, 시각 주의력 이런 거 단순히 보고 듣는 거에서부터 떨어지는데 성인이 되면 시각이나 청각 주의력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복합 주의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 복합 주의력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 가지 프로젝트나 task를 한꺼번에 끌고 가는 능력, 혹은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방해 자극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방어하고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 게임에서 그런 능력들이 엄청 중요한데, 근데 ADHD는 게임을 좋아는 할 수 있지만 잘하지 못한다. 또 이제 도박이나 술 이런 것들에 대한 자극을 굉장히 추구해요. 자극 추구 성향이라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만났던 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중독 문제와 외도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ADHD 치료를 하면서 그게 굉장히 좋아진 경우도 있어요. 어떤 거스를 수 없는 충동성, 중요하고 핵심적인 증상이 충동성 잘 조절되지 않는다면 ADHD에 대해서 의심해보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걸 좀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네.
어떤 분은 내가 큰 문제는 안 일으키는데 간혹 직장에서 사소한 문제들이 계속 벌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제 시간 내에 끝내면 될 건데 그걸 못해서 계속 문제가 되고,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승진에도 문제가 되고 성과를 못 내는 경우들도 있죠. 주의를 끝까지 쭉 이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어가지 못하고 다른 거 하나가 탁 들어오면 거기에 홀라당 빠진다거나, 치료를 받고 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도가 펼쳐진 것 같다. 나는 한 번도 이런 지도를 가져본 적이 없었다. 이런 표현을 하세요.
ADHD가 치료받지 않고 이제 쭉 계속 어떤 대인관계나 그런 문제를 일으키면서 가다 보면 적대적 반항장애가 이제 그렇게 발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대적 반항장애가 더 악화되었을 경우 우리가 그 행실장애, 품행장애라고 하는 그런 어떤 질병으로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ADHD, 그러니까 작을 때 ADHD는 질병은 단순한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치료받으면 쉽게 낫고 잘 조절되는 거를 초반에 잘 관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약물 치료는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제 필요한 거고요. 거기에 어떤 몇 가지 원칙들을 좀 세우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이어리 쓰는 거. 다이어리를 아주 꼼꼼하게 잘 쓰시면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하는 거를 굉장히 잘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물건을 되게 자주 잃어버리고 하기 때문에 늘 보관해 두는 위치를 딱 정하셔서 그거를 자꾸 연습을 하시면 그다음부터는 사실 절대 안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ADHD 환자분들 중에 하도 많이 잃어버려서 그거를 아예 딱 정해놓고 그리고 나서는 절대 안 잃어버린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것도 좋은 습관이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이제 화가 나는 일이 있거나 했을 때 그거를 말로 이제 표현하는 거를 좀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조금 불쾌했어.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연습을 자꾸 하시는 거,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 치료 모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관리하기, 스케줄 관리하기, 소지품 잃어버리지 말기, 감정 컨트롤하기, 대인관계의 어려움 극복하기 이런 식의 이제 치중에 한 3가지 정도의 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시면 몇 개를 이제 구매하실 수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보시면 모듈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팁을 좀 책을 보시면 얻을 수 있거든요. 이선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런 방법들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이제 제 소지품도 집에 들어가면 전 현관문 앞에 있어요. 지갑, 뭐 차키, 안경, 뭐 각종 이제 이런 것들을 거기다 넣고 또 나갈 때 이제 가져가고. 저희 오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하는 건 루틴을 많이 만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나 직장 갈 때 고민 안 하잖아요. 머리 엄청 쓰거나 엄청난 의지가 필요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생활의 루틴이 만들어지면 늘 일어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일어나자마자 하는 행동들, 머리를 닦고 감고 세수를 하고 밥을 먹고 옷을 갈아입고 어딘가를 가고 이런 식의 생활들이 익숙해지고 이제 그것이 몸에 배면 잊어먹거나 빠지거나 늦을 일이 별로 없어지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어르신들이 맨날 하는 말이지만 제발 규칙적인 생활해라. 이제 그걸 저희가 바꿔서 얘기하면 자기 생활의 루틴을 만들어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먹고 자고 산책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ADHD 문제를 좀 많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좀 소개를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성인 ADHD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걸 토대로 또 좋은 영상 만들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